이게 딱 앞에서 봤을 때도 여기가 지금 이 바지부터 보여드리는 이유가 사실 바지가 마음에 들어야 위도 보게 돼요, 우리가.
맞아요, 맞아요. 예.
바지가 나이 들어 보이고 퍼져 보이면 절대 그 트랙수트 안 사거든요, 저는. 여기 절개가 또 한 번 들어가져 있으니까 골반 퍼져 보이지 않으면서 이런데 밴딩.
네.
이 밴딩도요.
아.
이 밴딩이 왜 이렇게 밴딩 티나는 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왜 쫄쫄이처럼.
곱창 밴드.
그거 아니에요.
예, 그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깔끔하게 배색이 들어가 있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밴딩 처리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끈이
네.
조절이 되네요.
있어요. 이것도 지금 <laughs> 색깔 맞췄어.
끈 조절되고.
너무 예쁘죠?
끈도 맞추고, 예.
이것도 색깔 맞췄어. 그래서 배를 조절해서 사이즈 조절해서 다 입으실 수 있고, 위에 입은 이제 집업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이 그 말씀하시죠.
네.
이 르까프를 샀더니 이 집업이 너무 이쁘더라. 그래서 청바지에다가 이거를 그냥 코디해서 여행 가셨대요.
청바지에. 예.
청바지에다가 기 딱 세워서 배색 그레이, 어깨 라인 절개 한 번 더, 요런데 팔 라인도 좀 뚱뚱해 보이지 않게 안쪽으로 배색을 그레이로 넣고, 여기 보시면 이 옐로우 포인트가 주머니 라인에 딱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 허리가 싹 들어가 보이고 끝에도 한 번 더 그레이로 배색. 뒷라인도 보세요.
아.
야, 예쁘다. 예.
살짝살짝 보이는 배색의 그레이 컬러가 되게 세련됐어요.
요거
네.
살짝 광택도 나오면서 비싸 보이네.
네이비는 그죠?
트랙수트가.
그리고 이게 원단이에요, 여러분.
예.
지금 벌써 매진 시작되죠?
남성용 안 지금 남성용 안 보여드렸는데, 예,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laughs> 빨리 들어오셔야 돼.
벌써. 예.
진짜 저희 시간도 많이 못 보여드려요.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게 원단이 여러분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한겨울에 왜 패딩 베스트 있죠. 그 다음에 다운 이제 패딩 같은 거하고 같이 입으시면 돼요. 얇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쿠션감이 느껴지는 고밀도의 에어로 쉴드 원사라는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네이비 주문 받고요.
네.
네.
네이비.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수정 씨가 입은, 아우 또 드린다고 하니까 저걸 또
네. 요거, 예.
네.
궁금해하세요.
요거 이제 같이 드리는 겁니다.
<laughs> 네.
수정 씨가 입고 있는 트랙수트를 네이비 선택하시면 같이 드리죠.
네.
예.
같이 드릴 거예요. 이게 바로 하이 퍼포먼스 수트라고 해서요.
네.
왜 그 실내에서 가볍게 스트레칭 하시거나 운동하실 때 입으면 딱 좋은, 어깨 쪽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약간 melange한 그레이 컬러에 이번엔 르까프에 약간 오렌지 톤이 약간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아, 좋네요. 예. 맞아요. 예.
지금 요 지퍼 풀러라던가 이런 분들 되게 센스 있게, 예, 이런 것들이 요즘 뭐
네.
아,
스포츠웨어에서 인기 중에 하나인데 이런 느낌을 전체적으로 살려서 후드 좀 우리 교원 씨가 보여주셔도 돼요.
아, 후드 보세요. 예. 써드릴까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후드.
예, 이렇게.
<laughs> 그쵸?
아, 예쁘다.
후드 자체도
이쁘다, 이쁘다.
러블리하게. 예.
작지 않아요?
예.
살짝 루즈한 느낌으로 하지만 이건 쓰셔도 되고 이제 살짝 좀 더 스포츠하게 연출하셔도 되는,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원단이거든요.
네. 예. 좋다.
예.
예. 괜찮네, 이거. 예.
여기에 딱 살짝 이 포인트 지퍼 포켓 다 들어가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안쪽에 입고 있는 거는요, 칠행 스커트 레깅스가 오늘 준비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딱 한 벌 갖춰 입어주시고
칠행, 칠행. 예.
민망하지 않게.
네.
운동해 주시면 되는, 이게 원단과 신축성이 너무
네. 오, 오.
어우.
좋아서요.
예.
이거는 그냥 따로 살짝 가려주시면 그냥 일반 레깅스 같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연출해 주시기 되게 좋으시죠.
네.